자, 안녕하십니까. 7월 11일 오전장 저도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은 지금 시장이 강한 것 같은데 그렇지가 못하죠. 아니, 이제 체감 부분에서는 그죠. 그래서 일부 오늘 종목들 조금 보면 아무튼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의 강세에 비해서 우리 시장은 오늘도 별로 힘을 못 쓰고 있다. 그 힘을 못 쓰는 가장 중심에는 기관들의 매도죠. 그죠? 그것도 프로그램 부분에서 금융투자 쪽의 매도가 결국은 지수를 조금 상승을 좁히고 있고, 종목들은 오히려 또 마이너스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나마 오늘 외국인들이 2천억 매수를 합니다만은, 근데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은 그래도 이제 뭐 기관들의 매도가 크지 않으면 쭉 올라가는데, 대부분 이제 금융투자 쪽에 이제 뭐 현재 금융투자가 612억 매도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의 매수가 없거나 일부 외국인들이 조금 매도하는 종목은 뭐 오히려 좀 크게 밀리는 그런 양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또 특히 이제 바이오 쪽이 좀 하락폭이 상당히 큽니다. 바이오 쪽이. 최근에 바이오가 막, 그죠? 겁없이 갔었는데 또 조정을 받으니까 이제 불안하죠. 그죠? 그래서 바이오는 원래 이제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때 이게 단기로 이렇게 막 촥촥 이렇게 하는 그런 업종은 아니에요. 그죠? 오를 때도 강하게 오르지만 또 내릴 때도 강하게, 그죠? 무섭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꾸준히 잘 부익부 부분의 종목들은, 그죠? 완급 조절만 잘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우선 드리고요. 자, 오늘 지금 이제 하이닉스가 다시 또 신고예요. 전고점 돌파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일부 조금 올라가지만 또 대밀려 다. 지금 뭐 전반적으로 외국인들이 매수를 이렇게 좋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국내 기관들이 영 협조를 안 하니까. 그쵸? 오늘 뭐 하이닉스는 골드만삭스에서 지금 뭐 자동차 쪽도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좀 조금 더 하이닉스가 강하게 나가니까 그죠? 꼬리를 내리죠. 그동안에 이제 하이닉스가 조정을 받을 때는, 하락을 할 때는 막 세차게 나갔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 최근에 제가 이제 바이오 쪽을 말씀을 많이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바이오 부분의 종목들, 부익부 종목들, 10종목 쭉 한번 점검을 해 볼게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매수하는 부분에서도 뭐 오늘 그렇다고 뭐 크게 나가는 것도 아니야. 보니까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낙폭이 좀 심했다가 올라오고 있는 전력 전선주들, 그리고 뭐 식품 로봇, 이런 쪽에서 이제 순환으로 한 번씩 버떡버떡거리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자, 그럼 이제 미국 시장을 어제 한번 싹 보면 미국이 여전히 강한 시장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이야, 이거는 뭐 애플의 주가인데 나스닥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나스닥이 1.18% 이제 18,600, 19,000, 2만을 넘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최고입니다. 꾸준히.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어쨌든 뭐 투자자들도 지금 미국의 거의 테슬라를 뭐 20조 이상 매수를 하고 있고, 또 엔비디아도 18조 이상 지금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돈들이 우리 시장에 산다면 우리는 어떨까? 근데 우리는 지금 뭐 계속 기관들, 개인들 팔아내고 있으니까 참, 그죠? 그나마 외국인들이 지금 사고 있는데 나중에 외국인들이 손해보고 팔까, 그죠? 그것도 한번. 자, 그리고 이제 아무튼 애플도 아무튼 신고가, 그죠? 어제 엔비디아도 아무튼 2% 상승, 신고가 내일 또 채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테슬라는 어제 소폭이지만 뭐 최근에 테슬라가 뭐 급등 11일 연속 상승입니다. 그죠? 테슬라는 우리 대한민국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매수한 20조 3천억을 매수한 종목이에요. 그죠? 참 대단하죠. 아무튼 미국 시장은 여전히 강세를 띠고 있는 반면 우리 시장은 조금, 근데 우리 시장도 어차피 뭐 또 가는 종목들만 지금 가는 거니까 부익부 종목들, 그죠? 아무튼 SK 하이닉스가 이제 그 부익부에서 오늘 바이오가 조금 조정을 받는 거예요. 그 받는 바이오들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저 지수 부분에서는 외국인들이 아무튼 1,900억 매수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지금 이제 삼성전자가 고점 대비 조금 엉봉 밀려, 지금 뭐 플러스 100원까지 밀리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수가 이제 약간 19포인트까지 밀리고 있고, 하이닉스는 오늘도 외국인들이 지금 뭐 30만 주 이상 매수, 삼성전자도 50만 주 이상 매수, 그죠? 그래서 반도체는 뭐 외국인들이 죽으라고 사고 있습니다. 오늘 현대차는 그래도 매수를 어제 오늘 매수를 하면서 좀 플러스를 내고 있는데, 기아차 같은 경우는 조금 어제는 매수를 하더니 오늘은 또 약간 매도죠. 그러다 보니까 주춤. 자동차 쪽은 조금 옆으로 횡보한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오늘 뭐 여전히 효성중공업이라든지 이런 쪽들, 그 2차 전지 쪽은 이제 오늘 LG에너지가 좀 하락을 하고 있죠. 근데 포스코 홀딩스는 좀 강세, 뭐 SDI라든지 LG화학, 2차 전지 쪽이 이제 전반 좀 하락을 하고 있고, 바이오 쪽은 좀 하락폭이 큽니다. 알테오젠이 오늘 3.7%. 알테오젠은 26만원과 뭐 아무튼 29만원 사이에 박스권의 모습인데, 뭐 박스권을 깨거나 오르면, 그죠?
박스권을 돌파하면 한 단계 점프, 또 박스권을 깨고 내려가면 이제 이 30만원대 요 박스권이 이제 저항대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뭐 삼천당 제약도 좀 밀리고, 그죠? 제약바이오 쪽이 전반적으로 유한양행도 그렇고 밀립니다. 그리고 삼바만 혼자 플러스를 딱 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삼바는 제약이 아닌가 봐, 그죠? 아, CMO니까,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반도체 쪽에서는 오늘 하나마이크론이 5.8% 좀 크게 오르고 한미반도체 선봉 오르는 모습이에요. 자, 2차전지 쪽에 코스닥은 뭐 에코프로 에코 소폭의 좀 상승. 오늘도 시장이 좀 어쨌든 뭐 상승을 하는 부분은 실적이 좋은 조선주들 HD, 현대미포하고 한국, 그죠? 그리고 이제 어제 올랐던 네이버가 좀 내리고 있고요. 오늘 로봇이라든지 이런 쪽, 오늘 메타 관련주들도 좀 강세를 띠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나름대로 이제 바닥권에서 실적과 더불어서 수주와 더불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는 전력 전선, 그리고 은행주들, 증권주들 지수를 좀 끌고 있는 거죠. 은행 증권주들이. 그래서 그렇게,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야 뭐 큰 지수 관련 부분들 그렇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수부터 우선 쭉 보면 지수, 이야, 하이닉스 뭐 참, 이게 뭐 월봉이에요, 월봉. 참 대단하죠, 하이닉스. 오늘 28만원, 시가총 200조 나왔습니다. 이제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왜? 대세 상승장에 부익부 종목이니까. 자, 지수 부분에서는 오늘 시초가를 높게 시작해서 약간 음봉이긴 하나 여전히 우리도 이제 3000포인트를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으니까 오늘 2888포인트면 3000 금방이에요. 3000 가면 3300 사상 최고가 우려냅니다. 어제도 이제 야당 대표 후보, 그죠? 이재명 대표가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죠? 다른 나라는 다 좋은데 우리는 왜 이럴까? 그죠? 그렇잖아요. 중산층을 살리겠다. 자, 그런 부분입니다. 뭐 요즘은 젊은 대학생들도 주식 투자합니다. 그죠? 자, 005930 삼성전자 고점 대비 조금 밀리고 있어요. 여전히 이제 또 신고가를 향해서 당연히 신고가 내야 되겠죠. 삼성전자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005930, 000660 하이닉스 신고 내고 있고요. 그죠? 대한민국 최고의 반도체 주식이다. 자, 그 다음에 005380 현대차. 자, 뭐 여기서 크게 밀 건 없잖아, 옆으로. 그죠? 이제 조금 더 세우는 모습. 현대, 과거에도 보면 좀 세우다가 또 한 단계 축 치고 나가고, 그죠? 그런 부분. 여전히 강력 보유. 000270. 기아차도 이제 어쨌든 빠질 만큼은 이제 빠졌어요, 단기적으로. 그죠? 다시 약간 저점 부분에 왔으니까.
기아차도 강력 보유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068270 셀트리온. 자, 참 이 주식은 참 뭐 여러분들이 봐도 그죠? 좀 답답하긴 하죠. 그러나 오늘도 지금 신한창고 애들이 그 검은머리 물량이거든요. 이놈들이 항상 이제 보면은 오늘도 이제 전체 시장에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잖아요. 프로그램 매도가. 그러니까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니까 살짝만 밑으로 눌러도 주가는 쉽게 하락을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저놈들은 제가 어떻게 참 할 수는 없고요. 그러나 결국은 저놈들도 두려움에서 그죠? 저렇게 하고 있는 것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신한 놈들이 어쨌든 검은 머리 놈들이잖아요. 그죠? 누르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이제 여전히 뭐 위에 들고 세우고 있으니까 오늘도 만기니까 종가에 조금 낙폭 꼬리를 좀 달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죠? 자, 바이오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 일부 뭐 큰 주식들 중에서는 한번 그냥 뭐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네요. 몇 가지 해야 되나? 그죠? 자, 그냥 이게 바이오 바로 할게요. 이거 오후에 이제 장에 그거 당을 보도록 하고, 바이오가 어쨌든 뭐 좀 빠지고 있으니까. 자, 알테오젠은 이거는 이제 자, 작년 이제 상반기에 대박을 했던 게 쉽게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죠? 쉽게. 그래서 이제 어쨌든 행보를 쭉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도 예를 들어서 이제 25만원대를 깬다면은 그때는 그죠? 비중을 줄여야 합니다. 깨면은. 근데 지금 이제 아무튼 크게는 25만원이지만 26만원과 29만원 사이에 이제 박스권의 모습을 취하고 있는 거니까 워낙 많이 올랐죠. 그죠? 그리고 올랐지만 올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부익부 여전히 종목이지만 추가 매수는 자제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삼천당 제약, 아이고, 삼천당 제약. 자, 급등 이후의 조정, 이걸 용납 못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주도주 반열의 이런 종목들은, 그죠? 이 조정을 잘 이겨내고 버텨내야 되는 거예요. 조정, 그죠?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오늘 다 그쪽만 지금 다 하락해요. 그쪽만, 그죠? 크게. 그죠? 그동안 했던. 그리고 이제 펩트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매수는, 그죠? 오늘 말고 내일 뭐 크게 빠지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펩트론. 이것도 지금 그죠? 21개 좀 쉬어야 돼요. 그러니까 쉬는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가 크게 밀린다면은 고점에 좀 줄였다가 밑에 사면 되는 그런 전략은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죠? 영역이니까. 그리고 이제 이쪽에 지금 누굽니까? 그죠? 유한양행.
자, 유한양행도 오늘 총 쳐놓잖아요. 옆으로 세우고 있잖아. 그래 줄이면서. 그죠? 이런 쪽. 그러니까 이쪽은 스탠바이 하시라는 뜻이야. 그죠? 그리고 ABL바이오. ABL바이오는 저번에 이제 뭡니까? 딱, 야, 정확하게 이날, 그죠? 비중 줄인 건가요? 이날 줄였죠. 이날, 그죠? 이날. 이날 비중을 일부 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제 타이밍이 왔어, 오기는. 근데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바이오가 좀 주춤하니까, 그죠? 이번 주 내일이나 다음 주 정도에. 그러니까 이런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해도 되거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닥을 확인하고 다시 내가 이게 올라간다는 게 되는지가 중요하죠. 올라가면 사야 되는 거지. 안 올라가면 사면 안 되죠. 그죠? ABL 바이오. 그 다음 이제 오스코텍. 조정 좋잖아요. 이걸 못 참겠어요? 이걸 못 참고 오늘 뭐 저기 뭐 오늘 다른 데 뭐 가보고 싶어요? 그럼 알아서 가실 분들은 가세요. 그죠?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도 사실은 8만원 밑이면 이제, 그러니까 이게 박스권 상단 이쪽 부분이, 그러니까 그럼 그렇다면 리가도 한 7만 7천원까지는 딱 조정받으면 좋잖아. 그죠? 오늘 그래 줄이고, 내일도 그래 줄이고. 뭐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리가켐바이오. 그리고 이제 일부, 뭐 다른 쪽은 제가 이제, 그리고 뭐 ST팜. 그죠? 그럼 이제 이쪽에 그 누굽니까? 펩트로 같은 비만, 인벤티지랩. 이런 것들은 이제 오늘 뒤늦게 올라왔으니까 조정 바뀌었죠. 사면 안 되겠죠. 이런 쪽은 그죠? 그리고 HLB. 조정 좋잖아요. 이런 걸 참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그 조정 한 달 받아도 그걸 참았기 때문에 결국은 주가가. 근데 이거는 이제 못 참고 또 위에 팔고 나 밑에 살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물론 분할로 이제 완급으로 위에 좀 줄이고 밑에 사는 거는 괜찮아요. 그죠? 그러다 보면 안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그래서 방금 쭉 말씀드린 종목들 선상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그죠? 툴젠 한번 더 보요. 툴젠만. 요거는 조금 더 멀리 바닥권에서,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는 이제 이쪽에 뭐, 그 전선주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식품이라든지 또 메타버스 이런 쪽으로 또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만기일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